이십칠 인치 QHD로 최적의 밸런스를 보여주는 모니터 레노버 Legion 이십칠 큐 텐입니다. 게이밍은 물론이고 사무, 디자인, 영상 작업까지 폭넓게 소화 가능하고요. 이오육공에 일사사공 QHD 해상도로 이십칠 인치에서 가독성과 선명함이 가장 안정적이고요. 최대 주사율 이백사십 헤르츠, 응답속도 영 점 오 밀리세컨드 엠피알티로 에프피에스나 에이오에스 등의 장르를 플레이하기에도 탁월합니다. 거기에 엔비디아 G-Sync, 에이엠디 FreeSync도 지원하고요. 또 하나 대박인 게 기본 스탠드가 pivot tilt는 물론이고요. 높낮이까지 백삼십오 밀리미터까지 조절 가능해서 모니터 arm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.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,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 퍼센트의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gaming은 물론 디자인 작업, 영상 작업 하시는 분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. Anti-glare 패널과 low blue light, Eyesafe 인증으로 소중한 내 눈도 보호해주고요. 게이밍 모니터답게 gaming 모드도 버튼 하나로 간단하게 조정할 수 있어요. 조준선 모드 지원, 밝기, 대비, 주사율, 응답속도, 채도 등도 세부 조정 가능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로 플스 연결해서 사용하기에도 좋은데 가격은 이십만 원대예요.
자, 지금 플스 파이브.
더 자세한 스펙은 댓글을 클릭해보세요.